나비, 일로와. 아슬아슬 아웃도어의 아슬아슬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진 텐트 중에 오래된 텐트가 하나 있는데 이것을 리뷰하러 동네 공원에 나왔습니다. 아, 에코로바 칸체라는 모델인데 저도 이걸 새 거를 구입한 것은 아니고 선배한테 물려받았어요. 그런데 동계에만 사용을 하다가 동계 캠핑을 갈 일이 거의 없어서 중고장터에 내놔볼까 했더니 이 텐트에 대한 정보가 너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이 텐트의 정보를 유튜브에 업로드 하려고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크기는 이 정도 사이즈고요. 무게는 스펙상 삼 점 오 킬로그램라고 나오는데 대략 삼 킬로그램 후반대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다 팩까지 다 소지를 하면 거의 뭐 백패킹에는 불가능한 용도 같은데, 원래는 에코로바 칸체 모델이 히말라야 베이스캠프 원정용, 원정대용 텐트로 개발됐다고 해요. 이것이 초창기 모델 같은데 칸체 이후에 뭐 에코로바 스톰이라든지 피츠로이 같은 텐트들이 많이 유행을 했었죠. 이것은 구십팔 년에 개발된 에코로바 칸체 모델입니다. 이것이 구십팔 년 모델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 후에 칸체 투라고 나왔는데 칸체 투가 버전 이름인지 아니면 이 인용을 의미하는 건지 그것은 잘 모르겠습니다. 자세한 정보가 없어요, 거의 인터넷에도. 자, 구성품을 한번 늘어놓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보관 파우치가 있고요. 이것은 이너 텐트, 플라이, 그리고 팩 파우치, 폴대를 넣은 파우치, 그리고 그라운드 시트입니다. 텐트는 설치하면 육각형 모양이 되기 때문에 그라운드 시트도 육각형 모양이에요. 그라운드 시트의 끝에는 이렇게 오링이 달려 있습니다. 폴대의 끝부분을 오링에 끼워서 고정하는 방식이에요. 그리고 폴대는 총 네 개가 있습니다. 긴 것 두 개, 짧은 것 두 개. 긴 것 두 개를 X자로 먼저 체결을 하고 가운데 텐션을 짧은 폴대 두 개로 유지하는 방식이에요. 폴대 끝은 이렇게 오링에 끼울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팩 파우치에는 에코로바 로고가 이렇게 프린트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은색 V팩이 있는데 에코로바라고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폴대 리페어 키트이 하나 들어있고요. 자, 그럼 텐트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육각형의 그라운드 시트 모양을 펼치고 그라운드 시트 위에 이너 텐트를 펼칩니다. 자, 그라운드 시트 모양에 맞게 펼쳐주고 슬리브에 폴대를 끼워주면 됩니다. 육각형이 정육각형이 아니고 입구 쪽은 좀 넓고 반대쪽은 약간 좁은 그런 육각형입니다. 나비, 가 있어봐. 네 거 아니야. 형 촬영하게 가 있어. 자, 폴대를 모두 조립을 했으면 각 슬리브의 색깔에 맞춰서 폴대를 끼우면 됩니다. 노란색 슬리브에는 금색 폴대를 끼워주고요. 빨간색 폴대는 빨간색 슬리브에 끼워줍니다. 주황색 슬리브죠. 고양이들이 난리가 났어요. 자, 이게 순서가 중요한데요. 폴대를 슬리브에 모두 끼운 후에 자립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폴대의 텐션으로 인해서 굉장히 설치가 힘들어져요. 모든 폴대를 <laughs> 슬리브에, 너무 고양이 새끼들이 이거 고양이들이 텐트 설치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폴대를 슬리브에 모두 끼운 이후에 아일렛에 메인 폴대를 끼우고, 나비 가 있어봐. 가 있어. 여보세요? 선생님. 선생님, 그거 먹는 거 아니거든요? 자, 이제 슬리브를 붙잡고 폴대를 당기면서 자립을 시켜주면 됩니다. 자, 이쪽 먼저 아일렛 끝에 끼우고요. 반대쪽 폴대도 슬리브를 당겨서 아일렛에 끼워줍니다. 자, 그럼 이제 자립이 됐고요. 텐트의 양옆에 텐션을 유지해주는 사이드 폴대를 체결하면 됩니다. 사이드에도 두 개의 아일렛이 있죠. 앞쪽을 바깥쪽으로, 그리고 뒤쪽을 안쪽으로 체결했습니다. 그럼 반대쪽으로 넘어가서 앞쪽 폴대를 이번에는 안쪽에 넣어줍니다. 뒤쪽 폴대를 바깥쪽 아일렛에 꽂아주면 이너 텐트의 설치는 끝난 겁니다. 굉장히 이쁘죠?
자, 요즘 나오는 뭐 값비싼 브랜드 텐트들과 견주어 봐도 전혀 손색이 없는 굉장히 이쁜 텐트입니다. 이쪽이 메인 출입구가 되겠습니다. 지퍼가 사이드 방향으로 크게 자리 잡고 있고요. 그라운드 시트의 오링을 폴대 아래쪽에 끼워주면 그라운드 시트도 텐션을 유지하게 됩니다. 아, pack down은 이너 시트에 총 여섯 개의 pack down을 하게 되는데 지금은 pack down은 하지 않을게요. 아, pack down을 모두 마치면 굉장히 강력한 바람에도 끄떡 없을 것 같은 텐트입니다. 뭐 히말라야 원정대용으로 개발된 텐트라고 하니까 바람에는 굉장히 강하겠죠. 악천후에도 강하고, 이 폴대의 강성 때문에 무게가 좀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이 폴대에도 보시면 에코로바라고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프린트가 되어 있고, 슬리브는 이와 같이 메쉬 형태로 되어 있고요. 출입문은 메쉬 망이 바깥으로 되어 있고 solid 타입 mesh가 안쪽에 되어 있습니다. 아, 재질은 아, 실리콘 이십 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정확한 사양은 알 수가 없습니다. 이따 안쪽을 보여드릴게요. 자, 메인 출입구는 이렇게 사이드에서 열리는 방식, 마찬가지로 mesh와 solid 타입이 겹쳐져 있고요. mesh만 열어놓을 수도 있고 solid를 같이 닫아서 동계에 사용하기 아주 좋습니다. 이 위쪽에는 에코로바 로고가 박음질되어 있죠. 자, 그럼 플라이를 쳐보겠습니다. 플라이에도 두 개 아일렛이 모서리에 박힌 webbing이 있습니다. 이 webbing을 밑으로 폴대의 끝에 같이 체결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뭐 이 앞쪽으로 걸든 뒤쪽으로 걸든 방향은 상관이 없어요. 아일렛을 채워주고 pack down을 총 세 군데 하면 설치가 끝나게 됩니다. 정면 출입구에는 두 개의 pack down을 하고요. 뒤쪽 출입구에는 하나의 pack down을 하게 됩니다. 자, 이 가이라인으로 당겨서 고정할 수 있는 처마가 하나 있고요. 에코로바 로고가 프린트되어 있습니다. 사이드에도 가이라인으로 당겨 놓을 수 있는 가이라인 포인트가 있습니다. 에코로바 칸체 모델입니다. 플라이까지 총 설치를 했고 pack down은 총 아홉 개의 pack down을 해야 돼요. 육각형 모양의 이너 텐트에 여섯 개의 pack down을 한 후 플라이에 세 개의 pack down을 하면 됩니다. 가이라인까지 설치를 한다면 총 열한 개의 pack down을 하게 됩니다. 뭐 처마까지 세운다 그러면 열세 개의 pack down을 하게 되겠죠. 텐트의 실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육각형의 모양이고요. 바닥은 이것은 천정에 걸어 놓을 수 있는 메쉬망입니다. 끝에 달린 고리를 천장에 걸어서 잡동사니들을 보관할 수가 있죠. 물건들을 보관하게 됩니다. 사이드 폴대가 강하게 텐션을 당겨주는 부분은 보시는 바와 같이 seam sealing이 들뜰 수밖에 없어요. 제가 이 텐트를 받은 이후에 에코로바에 보내서 seam sealing을 한번 수리를 받았는데 벌써 또 들뜨고 있습니다. 아, 이것은 이 텐트의 취약점 같아요. 이쪽 사이드에도 seam sealing이 들떠 있습니다. 메쉬 포켓이 있고요. 입구 쪽 이쪽에도 메쉬 포켓이 있습니다. 성인 두 명 충분히 잘만하고요. 좁게 자면 세 명도 잘만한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메쉬로 된 부분이 없기 때문에 동계에 사용하기 아주 적합한 텐트입니다. 아주 충분하죠? 이쪽에 한 명, 끝쪽에 한 명. 원래는 이렇게 엇갈려서 자면 세 명까지도 잘 수 있다고 해요. 색깔도 이쁘고 튼튼하고 무엇보다 아주 바람에 강력한 텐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에코로바 칸체 리뷰를 마치겠습니다.